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3년 차에 직장을 다니고 있는 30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어릴 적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홀로 저를 키워주신 어머니를 저는 무척 존경했습니다. 평생 고생만 하시던 어머니가 갑작스러운 사고로 인하여 다리 한쪽이 불편해지게 되면서 저는 무척 가슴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친정 엄마는 결혼한 딸이 행여 마음 쓸까 힘든 내색 없이 생활을 기존대로 이어가고 있었죠. 그러나 시어머니는 달랐습니다. 아니, 너무나 치가 떨리고 무서워졌습니다. 결혼 후 갑자기 편부모 가정이라는 이유로 무시하던 시어머니는 친정 어머니의 다리가 불편해지자 저와 친정엄마에게 차마 입에 올리기도 끔찍한 짓을 저질렀습니다.
애미야, 너 지금 어디냐? 너 설마 지금 네 친정 엄마네 집에 있는 것은 아니겠지?
어머님, 저 지금 저희 엄마 검진 때문에 회사 반차 쓰고 병원에 와 있어요. 무슨 일 있으세요?
뭐? 회사 반차? 얘가 지금 정신머리가 있는 게 없는겨. 반차를 그딴 데다 쓸 거면 내 머리 염색이나 좀 해줘라.
네?
네 친정엄마는 어쩜 그렇게 양심이 하나도 없냐? 나 같으면 그렇게 딸 반차 쓰고 병원 가자고 못한다. 세상에 일하는 딸한테 반차 쓰고 병원을 가자고 해? 그것도 시집간 딸을?
어머님, 저희 엄마 다리가 불편하잖아요. 아직은 재활 중이라 혼자서 대중교통 이용은 좀 어려워요. 그리고 검진 때 제가 주치의를 만나야 더 이해가 잘 되기도 하고요.
아이고, 아주 효녀 납셨네. 효부할 생각은 없냐?
네?
반차를 쓸 거면 먼저 나한테 오늘 무슨 일 없는지부터 묻고 쓰는 것이 순서 아니냐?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리고 있는데.
저를 기다리다뇨? 어머니 오늘 저랑 약속을 따로 하지는 않았잖아요.
이봐라. 내가 이렇게 너를 생각해서 눈치 보며 말도 못했는데 네 친정엄마는 참말로 뻔뻔하다. 다리 한짝 아픈 것이 유세라냐? 당장에 지금 우리 집으로 와라.
어머님, 무슨 급한 일이라도 있어요?
내가 좀 전에 말하지 않았냐? 나 염색해야 한다고. 네 시애미 머리에 하얗게 눈 내린 것은 보지도 못하냐? 나 염색하게 당장에 집에 좀 와서 네가 염색약 발라라.
어머님 지금 당장은 어렵고 저희 친정엄마 검진 끝나고 집에 모셔다 드린 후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그럼 대체 그 시간이 몇 시냐? 반차 다 쓴 시간 아니냐?
아무래도 그럴 것 같은데요.
네가 쓴 반차를 네 엄마한테만 쓴다는 거야? 네 엄마가 애냐? 애요? 잠깐 병원에 혼자 있다가 검진받고 기다리라고 해라. 병원에서 우리 집 멀지도 않은데 염색약 하나 발라주는 게 싫으냐?
어머님 병원에서 시댁까지 차로 가도 30분은 넘어요. 오며 가며 좋게 1시간은 걸릴 텐데.
그러면 저희 엄마 진료가 다 끝나서 제가 주치의 면담을 못할 것 같아요.
뭐라고? 그래서 안 오겠다고? 내가 살다 살다 사돈이 반병신이 돼서 이렇게 고생을 할 줄은 생각도 못했다.
반병신이라고 하셨어요?
다리 한 짝 못 쓰는 걸로 자식 새끼 발목 잡고 늘어지는 친정 엄마가 이 세상에 어디 있냐? 너 처신 똑바로 해라. 내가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넘어가도 다음에는 절대 안 된다. 너는 우리 집 식구여. 우리 집 애가 왜 남의 집에 가서 일을 해? 그것도 반차를 쓰면서 말야. 너 병원비도 내주는 것 아니냐?
저희 엄마가 어떻게 남이에요? 제 친정 엄마인데요.
친정은 원래 시집 가면 남이야. 이래서 애비 없는 티가 나는 거다. 애비가 있었으면 하나하나 다 가르치고 알려줬을 텐데. 내가 누차 말하지만 너 이런 모습에서 애비 없는 새끼 티가 나는 거야.
어머님, 말씀이 지나치시네요.
지나치긴 개뿔이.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천진데도 안 하고 있구만. 그럼 내가 없는 말 하고 있냐? 너 애비 없잖냐? 그것도 모자라 엄마는 다리 한 짝 잘못돼서 맨날 이렇게 기사 노릇하게 생겼고. 아무래도 안 되겠다. 너 약속해라. 네 친정엄마 이제부터 남처럼 대하겠다고.
뭐라고요?
하나하나 다 챙기지 말란 소리 아니냐. 한 번만 더 우리 몰래 반차 쓰고 다녀봐. 아주 그냥 우리 집에서 쫓아내서 네 다리 한 짝 없는 엄마랑 살게 할 테니까.
어머님, 저희 엄마 다리 없는 것 아니고 좀 불편하실 뿐이에요. 재활만 하면 충분히 좋아지세요.
그래, 아주 좋겠다. 뭐 한다고 빨빨거리고 돌아댕기다가 사고를 당해? 아휴, 박복해 박복해. 징그럽게 박복해. 내가 이번에 염색은 그냥 내가 하마. 앞으로 한 번만 더 나한테 허락 안 받고 네 엄마 만나러 가기만 해봐. 그리고 행여라도 우리 아들 네 친정엄마 일 시키지 마라. 아들 입에서 장모 소리만 나와봐. 너도 네 엄마도 내가 가만 안 둘 테니까.
시어머니는 제가 친정엄마를 찾아뵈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시더니 갈수록 심한 폭언을 퍼붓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때마다 남편에게 상의를 했지만 남편은 시간이 약이라며 제게 조금만 참으라고 하더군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우리 아들.
엄마 아침부터 무슨 일이셔?
어제 우리 아들 퇴근할 때 집에 들른다더니 왜 안 왔어?
그게
뭐 회식 있었어? 회식을 월요일에 할 일은 없는데 무슨 바쁜 일이라도 있었어?
아니라 어제 갑자기 장모님께서 넘어지신 바람에.
뭐? 엄마가?
뭐? 그래서 네가 거기에 갔단 말이야? 재수 없게.
에이, 엄마는 무슨 말을 해도 그렇게 해? 재수가 없긴 왜 없어.
재수가 없지. 재수가 없는 집안이니까 남편이 일찍 죽고 자기는 다리 병신이 된 것 아니냐? 그런 집은 근처에도 가면 안 돼. 행여 너까지 재수 없으면 어쩌냐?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참.
엄마가 다치다니 무슨 말이야?
어제 그런 말 없었잖아.
어제 옆집에 사시는 어르신이 전화를 줬더라고. 당신이 전화를 안 받는다고 장모님이 화장실 문턱에 걸려서 넘어지셨다고.
그래서?
내가 바로 가서 병원에 모시고 갔지. 다행히 잠깐 외근 나온 상태라 괜찮았어.
그걸 왜 이제야 말해? 엄마 괜찮아?
응, 괜찮으셔. 장모님이 당신 걱정한다고 절대로 말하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셨어.
그래서 네가 병원에 다녀왔다고? 너 그러다 윗사람이 복이라도 하면 어쩌냐? 애미가 전화를 안 받으면 알아서 병원에 가시라고 하지. 뭐하러 그런 굳은 일을 사서 해.
엄마, 엄마가 다치면 우리 와이프가 안 달려가겠어? 그렇게 말하지 마.
애미 너 내가 접대 뭐라고 했냐? 네 남편 행여나 네 엄마 일에 참여하게 하지 말라고 했지. 그런데 이게 뭐냐? 너 진짜 내쫓기고 싶어?
엄마, 그만해.
내가 진짜 그때 내 머리 염색도 안 해준다고 했을 때도 참았다. 내 아들 생각해서 꾹 참았어. 그런데 감히 내 아들을 부려먹어? 네 엄마는 장애인 된 것이 아주 자랑이다. 자랑이야. 세상에 어쩜 그렇게 얼굴 낯짝이 두껍냐? 철판이 따로 없다.
어머님, 저도 알았으면 어떻게든 제가 같이 어머님 아들 안 보냈어요. 어머님이 이렇게나 야단법석 일것 뻔한데 제가 왜 저희 친정 엄마 일은 시키겠어요.
당신 그렇게 말하지 마. 우린 부부야. 당연히 같이 하는 거지.
아들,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말아라. 부부라고 다 똑같이 하고 같이 하는 것 아니다. 아들은 엄연히 우리 집안 아들이고 애미 넌 우리 집안 며느리다. 앞으로도 이런 일이 없을 거란 보장도 없고 네 엄마 병원에 집어넣어라.
엄마.
네? 뭐라고요?
어차피 니들도 애 가질 거고 애 낳으면 네가 어떻게 네 엄마를 돌보냐? 그때 가면 네 엄마가 아니라 짐덩이밖에 더 되겠냐?
그만 좀 해, 엄마. 엄마 늘 이렇게 말하고 있었어?
솔직히 말해서 사돈 창피한 줄 알면 그런 다리로 시집간 딸, 사위 못 부르지. 나 같으면 알아서 병원 들어가 살았다.
저희 엄마가 왜 병원에 들어가요?
장애인이면 장애인 시설에 가서 살아야지. 어디 함부로 우리들과 같이 엮이려고 그래?
엄마, 말이 너무 심해. 그런 말 하지 마. 나, 우리 와이프 어떻게 보라고 그런 말을 해?
왜 못 봐? 애미 네가 말해봐라. 내 말이 틀렸냐? 네 엄마 병원에 집어넣고 너랑 네 남편 좀 편히 쉬라는 말이 곱갑냐?
네, 어머님 생각 잘 들었고요. 나중에 어머님 몸 불편하시면 바로 병원으로 보내드릴게요.
뭐? 이런 개망나니 같은 것을 봤나?
이래서 집안 중요하다 아들. 애비 없는 것이 어디 교육이나 제대로 받았겠냐마는. 어떻게 하늘 같은 시애미를 병원에 보낸단 소리를 해? 너 당장에 우리 집에서 나가라. 당장에 나가.
그만해요, 엄마. 여보 미안해. 엄마 한 번만 더 그런 소리 하면 나 진짜 엄마 안 봐요. 내 가정 깨지는 꼴 나 안 본다고.
어머님이 원하시는 대로 제가 나가드리면 될까요?
그런 말 하지 마, 여보. 엄마 확실히 말했어요. 이 사람한테 다시는 연락하지 마세요. 그리고 앞으로 저한테만 말해요.
아들, 어떻게 네가 나한테 이럴 수 있니? 애미 너 모자지간 연 끊게 만들려고 작정했냐? 당장에 죄송하다고 빌면 내가 용서해주마.
저는 어머님께 죄송할 일이 없어요.
뭐야? 이런 애비 없는 것이 애미가 장애인이 되니까 되는 것이 없나? 네 애미는 네가 이러고 사는 것 아냐?
엄마, 나 이제 엄마 안 봐요. 연락하지 마세요.
알았다. 알았어. 아들 화 풀어.
어머님 뜻 잘 알았어요. 어머님, 꼭 제가 어머님 아프시면 병원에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 마세요. 재활치료가 아직 끝나지 않아 다리가 불편한 친정엄마를 두고 폭언을 일삼는 시어머니를 저는 도저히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혼까지 고려했고 남편은 다신 시어머니가 제게 폭언을 하지 않도록 하겠다고 약속을 했죠.
너 혹시 해외 나가니?
네, 해외여행 가는데요.
오랜만에 시애미가 연락을 했으면 안부부터 묻는 거다. 애비가 없으니 이런 것도 내가 하나씩 다 가르쳐야 하냐? 사돈 팔자가 이렇게 박할 수가 없다.
저희 친정엄마 모시고 해외여행 가는데 무슨 일이세요?
뭐? 우리 아들하고 해외여행을 가는 것이 아니라 네 엄마랑 간다고?
네, 저희 친정엄마 많이 좋아지셔서 환기도 할 겸 해외 나가는데 왜 그러세요? 어머님 아들 돈으로 갈까봐요? 걱정 마세요. 제 돈으로 나가니까요.
참으로 말세다. 말세. 절뚝거리는 그 다리 한 짝을 가지고 어떻게 해외를 나가냐? 니들 모녀는 창피함을 모르냐? 그게 바로 국가 손해고 국가 망신이야. 돈은 돈대로 쓰고 해외 나가서 동정받을 일 있냐? 당장에 취소해. 차라리 나나 보내줘라. 내가 그렇게 알아듣게 말했는데도 너나 네 엄마나 귀군형이 막혔냐?
무슨 말을 하셨는데요?
됐고 아주 해외 나가서 그 집꼴로 다닐 것 아니면 당장에 취소해라. 나랑 우리 아들이나 가야겠다.
어머님이야말로 지금 나가시면 안 되시죠.
뭐라고?
어머님이 어떻게 지금 해외를 나가세요? 어머님 위해서 차곡차곡 지금 어머님 아들이 돈 모으고 있는데.
무슨 돈?
나 유럽이라도 보내준다냐? 역시 우리 아들. 내가 유럽을 좀 좋아하냐?
유럽이요?
그래, 유럽을 아주 좋아한다. 그런데 너는 네 시애미 해외여행 경비를 네 남편이 모으는데 한 푼도 안 보태는 거냐? 어쩜 이렇게 추접스럽냐?
돈은 못 보태고 어머님 가시는 길은 제가 직접 모셔다 드릴 거예요.
뭐? 대체 언제 출국하는데 그러냐?
어머님 다리 한 짝이 부러지면 가야죠.
뭐?
어머님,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병원에 보내드린다고. 요양병원에 보낼 돈 모으고 있어요. 그것도 어머님 아들이요.
뭐? 너 지금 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어머님 어디 한 군데라도 안 좋으면 바로 병원에 제가 집어넣을 테니까. 그곳이 유럽이다 생각하고 사세요.
이런 미친. 너 지금 말 다 했냐? 다 했어? 네가 아주 네 엄마 닮아서 너도 반병신이 되었나 본데 나 네 시애미야. 어디 감히 시애미를 병원에 집어넣는다는 소리를 해?
어머님이야말로 저희 친정엄마한테 연락해서 병원에 들어가 살다 죽으라고 했다면서요. 당신 아들하고 나 이혼할 생각이었어. 그런데 당신 아들이 무릎 꿇고 빌더라고.
뭐라고?
우리 친정엄마한테 세상 남편 잡아먹고도 모자라 사위도 잡아먹을 사람이라면서 멀리 병원에서 평생 밖으로 나오지 말고 살다 죽으라고? 그러고 지금 나한테 여행 경비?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아들이 무릎을 꿇어? 누구한테? 너한테? 너 당장에 짐 싸들고 나가. 당장에 나가.
당신 아들이 엄마 대신 와이프를 택하겠다네요. 그러니 어째요? 시어머니 돌아가셨다 생각하라는데 너무나 thank you죠.
뭐? 돌아가셔?
어머님의 그 막말이 며느리는 물론이고 아들도 잃게 만들었다고요. 지금 이렇게 저한테 쏟아내는 막말도 다 나중에 소송 가면 아들한테 불리한 것 아시죠?
뭐?
어머님, 이제 저한테 연락 그만하세요. 앞으로 저는 어머님 안 보고 살 테니까요. 어머님 아들? 아들한테 연락해보세요. 아들이 만나줄지 어떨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걱정은 마세요. 어디 하나 안 좋으면 병원으로는 보낼 테니까요. 수도 없던 폭언과 막말을 넘어 친정 엄마에게 수차례 연락을 해서 욕설을 하고 병원에서 평생 갇혀 살다 죽으라고 협박까지 했던 시어머니를 저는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혼을 결심했고 남편에게 이야기를 했죠. 하지만 남편은 이혼을 할 수 없다며 어머님과의 인연을 끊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마지막 시어머니와의 연락을 끝으로 다시는 마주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의 끔찍한 말들로 인해 병원 치료까지 받았던 저는 이제서야 천천히 일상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남편은 시어머니에게 가끔 안부만 묻고 찾아가지는 않고 있습니다. 시어머니로부터 단호해진 저와 남편은 다시 한번 휘둘리지 않기로 약속을 했고 그 약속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긴 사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